여러분, 혹시 부산 서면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저는 왠지 막 설레는 느낌이 먼저 드는데요. 맛집, 쇼핑, 그리고 핫한 부동산까지. 오늘은 그 서면의 심장, 바로 그 중심에서 펼쳐지는 엄청난 소식, 서면 써밋 분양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서면 써밋의 매력 속으로 풍덩 빠져볼까요? 일. 서면 왜 핫할까? 부산의 중심 그 이유. 서면은 부산의 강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교통, 상업, 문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곳이잖아요. 지하철 일, 이 호선 환승역에 버스 노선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부산 어디든 슝슝. 거기에 대형 쇼핑몰, 맛집, 병원까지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으니 사람들이 몰려드는 건 당연한 거겠죠. 이. 서면 써밋 대체 뭐길래? 기대해도 좋아요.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서면 써밋에 대해 알아볼까요? 서면 써밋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에요. 서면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엄청난 가치를 가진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최고급 마감재, 럭셔리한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탁 트인 조망까지 상상만 해도 심장이 콩닥콩닥하지 않나요? 삼. 서면 써밋 놓치면 후회할 이유. 핵심 매력 분석. 입지 서면역 초역세권. 말해 뭐해요. 교통은 그냥 보너스. 가치 서면은 부산 부동산 시장의 핵심이잖아요. 투자 가치도 엄청나겠죠. 생활, 쇼핑, 문화, 여가 모든 것을 걸어서 즐길 수 있다는 거. 완전 꿀. 사. 분양 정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놓치지 마세요. 이런 엄청난 서면 써밋 분양 정보는 당연히 놓치면 안 되겠죠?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거나 관련 정보를 찾아보세요. 늦으면 후회할지도 몰라요. 오. 마무리 서면 써밋 당신의 특별한 선택. 오늘 저와 함께 서면 써밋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서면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서면 써밋 당신의 특별한 선택이 될 겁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부동산 이야기로 돌아올게요.